안녕하세요. 오늘 1분 뉴스입니다. 일본에서 세계적 주목을 받는 암 백신이 등장했습니다. 킨다이 대학 연구진이 mRNA 기술로 만든 맞춤형 위암 백신이 가장 치명적인 전이 형태인 복막전이를 완전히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현재 치료법으로는 복막전이 환자의 평균 생존이 6개월도 안 되지만 이 백신은 면역세포 재생 능력을 강화해 항암 효과를 오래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특히 백신이 종자 역할을 하는 T세포를 늘리고 체크포인트 억제제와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실험동물 모두에서 종양 완전 소멸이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선 mRNA 연구 예산 5억 달러가 삭감돼 전문가들이 미래 의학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감염병 백신의 한계를 넘어 맞춤형 암 정복 시대를 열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